솜을 이렇게 감싸고 볼은 대각선으로, 이마는 가로로, 코, 인중, 턱은 세로로, 목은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귀 뒤에 요 림프선까지 세안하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닦으시고 그 위에 스킨, 에센스, 로션, 크림을 샤르르 얹으면 피부 속으로 좋은 성분이 쏙쏙쏙, 그리고 메이크업 결이 샤르르.
집에서 예뻐지는 방법 홈케어예슬언니.
안녕하세요. 집에서 예뻐지는 방법 홈케어예슬언니입니다. 오늘은 피부결대로 닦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세안 후에 누가 쓰던 젖은 수건이나 아니면 깡깡 마르고 되게 건조하고 빡빡한 수건으로 닦는 대신에 솜으로 제가 알려드린 피부결대로 닦는다면 수건으로 닦는 것보다 피부가 훨씬 개선되고 더욱더 촉촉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피부결 방향대로 기초 제품을 바른다면 솜털이 한 방향으로 정돈이 돼서 피부가 환하게 보이고 다음에 바를 기초 제품이나 메이크업이 쏙쏙 잘 흡수가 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나 어, 믿지 않으시다면 이 반쪽은 수건으로 닦아보시고 이 반쪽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피부결 방향대로 한번 닦아보세요. 그 차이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집에서 예뻐지는 방법 홈케어예슬언니.
지금 세안을 하고 나서 물기를 닦지 않은 상태입니다. 한번 닦아볼게요. 먼저 솜을 중지에 감싸고 볼부터 코 옆에서 얼굴 바깥 라인까지 대각선으로 닦고 이마는 가로 방향으로 닦고 코는 세로로 닦아주면서 굴곡 있는 부분을 약간 힘을 가해서 닦아줄게요. 인중과 턱은 세로로, 목은 아래에서 위로 닦으면서 귀 뒤에 림프관이 있는 곳까지 닦으시면 됩니다. 저는 카메라 앞이라서 이 정도만 했지 원래는 귀 안과 코 안까지 닦아요. <laughs> 그리고 스킨을 묻혀서 피부결로 닦아 피부결을 정돈하고 남은 노폐물을 없애줄게요. 저는 스프레이형 스킨을 주로 쓰는데 이게 왜 편한지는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집에 많이 가지고 계시는 톡톡 두드려서 나오는 스킨으로 할게요. 솜 전체에 스킨을 묻혀줄게요.
아까처럼 중지에 솜을 감싸고 볼부터 닦아줄게요. 아까와 똑같이 코 옆에서 얼굴 바깥 라인까지 대각선으로, 이마는 가로로, 코, 인중, 턱은 세로로, 목은 아래에서 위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피부결대로 닦는 방법 완성!
집에서 예뻐지는 방법 홈케어예슬언니.
이렇게 피부결대로 닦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피부결대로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클렌징 후 피부결대로 닦으셔서 피부 클렌징에 촉촉한 마무리하세요. 홈케어예슬언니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벤트는 네이버 카페 홈케어예슬언니를 검색하셔서 가입하신 후에 인터넷 카테고리에 보시면 한 달에 한두 번 각각 다른 이벤트가 열릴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링크는 바로 아래에 적혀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들어가시면 편할 거예요. 추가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동영상 공유하기를 클릭해 친구 두 명에게 공유를 한 뒤 그거에 대한 캡처본을 네이버 카페 홈케어예슬언니 요 카테고리에 캡처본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정말 자세하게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집에서 예뻐지세요. 안녕!